우리 오늘은 너무 특별한 주제로 왔어. 바로 가장 아름다운 불가리아 여자 탑텐을 소개할 건데 너무 기대가 돼. 불가리아 여자들은 정말 아름다운데 너도 알고 있지? 십 위 올가 크리스토프. 이 언니는 외모뿐만 아니라 열정적인 성격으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어. 구 위 니나 도브레바. 그녀의 우아한 미모는 정말 눈을 사로잡아. 팔 위 클라라 브라니코바. 그녀의 우아함과 아름다움은 정말 눈부셔. 칠 위 바니 칼트. 그녀의 다정한 미소는 누구든 매료시키지. 육 위 줄리아 파리피비. 그녀의 강렬한 매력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. 오 위 소피아 베르가. 바로 그 눈길을 빼앗기는 아름다움으로 많은 이목을 사로잡았어. 사 위 헬가노 다바르. 그녀의 우아한 분위기가 정말 매혹적이지. 삼 위 알레시아 미루. 그녀의 청순한 미모는 정말 마음을 사로잡아. 이 위 바니 카겔. 그녀의 탄탄한 몸매와 아름다운 얼굴은 정말 완벽해. 일 위 미마. 그녀의 독보적인 아름다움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렵지 않을까? 이렇게 멋진 불가리아의 여자들을 소개해봤어. 다음에 또 만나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해.